하루가 다르게 지구촌 곳곳으로 K-콘텐츠가 확산하고 있죠. 남미에선 브라질이 한류의 거점 역할을 톡톡히 수행하고 있는데요. 상파울루에서 열린 한국 문화의 날 축제에는 십만 명이 넘는 관객이 몰려 역대 최다 기록을 갈아치웠습니다. 우리의 한글날인 시월 구일을 아예 브라질 한글날로 제정하려는 움직임까지 일고 있습니다. 김수환 리포터가 전해드립니다.
화려한 옷을 입은 무희들이 브라질 전통 삼바 공연을 선보입니다. 이번에는 한떨기 꽃을 표현한 단아한 한국의 부채춤이 펼쳐집니다. 브라질 삼바와 한국 전통 무용의 만남에 축제 분위기는 한층 뜨겁게 달아오릅니다.
Eu espero que se estreitem mais os laços culturais entre Brasil e Coreia. Eu espero que o povo brasileiro conheça mais essa cultura coreana de gente feliz.
한국말, 한국 음식, 한국 문화 너무나 너무나 폭발적으로 인기가 많아요.
한국 문화의 날 축제가 열린 브라질 상파울로의 한인타운 봉해지로. 거리에는 마흔 개가 넘는 한식 부스가 차려졌고 브라질 한인 커뮤니티 회원들이 선보인 서예와 조각 작품들도 전시됐습니다. 올해로 열일곱 번째를 맞는 축제는 하루 동안 역대 최다인 십만 명이 넘는 방문객이 다녀갈 만큼 성황을 이뤘습니다.
Gosto de K-pop e eu também gosto de estudar outras culturas, então aí eu gosto, eu me interesso bastante.
밤이 되면서 오히려 더 뜨거워진 축제의 열기. 케이팝 커버댄스 대회에 이어진 한국에서 온 아이돌 그룹 엔티엑스 공연은 브라질 케이팝 팬들에겐 두고두고 잊지 못할 선물이 됐습니다.
Eu gosto muito de K-pop, eu comecei a fazer aula de dança pelo Centro Cultural Coreano e surgiu essa oportunidade da gente participar do evento hoje.
케이팝으로 시작된 한류가 드라마와 한식 등 다양한 영역으로 외연을 넓혀가고 있는 브라질은 남미 한류 열풍의 중심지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이미 한복의 날과 한국 음식의 날, 김치의 날 등을 공식 기념일로 지정한 상파울로 시 당국은 우리의 한글날인 시월 구일을 브라질 한글날로 지정하는 법안까지 검토하고 있습니다.
좀 더 다양하고 또 깊이 있고 편안한 그런 한국 문화를 체험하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한인 동포들은 이제 대도시를 넘어 브라질 지방 소도시에서도 한류의 매력을 흠뻑 느낄 수 있는 방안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브라질 상파울로에서 YTN 월드 김수환입니다.
우리와 형제의 나라로 통하는 튀르키예에는 목숨을 바쳐 한국전에 참전한 소중한 인연들이 많습니다. 튀르키예의 한 한인 단체가 뜻깊은 활동으로 그 소중한 인연의 끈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노후화된 참전용사의 집을 수소문해 깔끔하게 수리해주는 사업을 진행하고 있는 건데요. 올해도 어김없이 참전용사와 그 가족들의 안락한 여생을 위해서 동포들이 팔을 걷어붙였습니다. 임병인 리포터가 따뜻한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튀르키예 북부 흑해에 인접한 기레순주, 해발 칠백오십 미터에 자리한 귤테페. 올해 아흔네 살로 접어든 한국전 참전용사 카디르 큐축씨가 사는 작은 시골 마을입니다. 세월이 흘러 지금은 서 있는 것도 말하는 것도 힘에 부치지만 전쟁 당시 기억은 생생하기만 합니다.
Şimdi şehitlik e, olayı deyince yanında beş tane arkadaşının e, şehit olduğundan çok bahsetti. E, çok üzüldü. Yanında çünkü e, can vermişti. Onların üzüntüsünü yaşıyordu.
야속하게 흘러버린 세월 탓에 노후화가 심각해진 집은 최근 몇 달 새 몰라보게 달라졌습니다. 곳곳엔 균열이 보였던 천장과 벽면은 신축 아파트처럼 깔끔해졌고 화장실엔 거동이 힘겨운 큐축씨를 위해 안전손잡이도 설치됐습니다. 튀르키 한인단체가 폭염을 뚫고 참전용사 가옥 보수 사업에 공을 들인 결과입니다.
Ee, babamın mutlu, sağlıklı, bundan sonra daha güzel şartlarda yaşayacağı için de o onun için de çok mutluyuz. Çok teşekkür ediyoruz hepinize.
큐축씨와 한인단체를 이어준 건 마을 청년의 이메일 한 통. 한인 동포들이 참전용사 주택을 수리해준다는 소식을 듣고 혹시나 하는 마음에 용기를 냈습니다.
E, evinde biraz durumunun tadilata ihtiyaç olduğunu görünce e, Koreli yetkililere mail olarak yolladım. Ben durumunu anlattım. E, daha sonra araya deprem girdi. E, iletişimi yine koparmadık.
친아버지 댁을 수리하는 마음으로 임한 보수공사는 다행히 성공적으로 마무리됐습니다.
현재까지 살아계신 분은 두 분이 살아계십니다. 어, 그 중에 한 분에 대해서 요번에 저희가 어, 집을 수리해드리고 어, 이렇게 편하게 사실 수 있도록 도움을 드렸습니다.
우리 동포들의 손길은 큐축씨의 집과 삼백 킬로미터 떨어진 삼순주에도 닿았습니다. 이을드즈 아이바즈 씨는 한국전 참전용사인 남편이 세상을 떠난 뒤에도 수십 년간 이곳에 머물러 왔습니다. 곳곳에 세월의 흔적이 묻어 보수가 불가피할 무렵 소식을 접한 한인단체가 공사를 추진해 남편과의 추억이 깃든 집을 지켜낼 수 있게 됐습니다.
Memnunum. Çok teşekkür ederim. Her arzumu yerine getiriyorlar ve yapıyorlar. Çok memnunum. Teşekkür ederim.
튀르키예 한인단체가 한국전 참전용사 주택 지원 사업에 나선 지 햇수로 삼 년. 지금까지 모두 참전용사 가옥 스무 채가 새로 지어지거나 보수 공사를 마쳤습니다. 건설 자재 등을 나르기 어려운 산골 마을에서 공사를 이어가기가 쉽진 않지만 동포들은 아직 가야 할 길이 멀다고 말합니다.
현재 튀르키예에 한국전 참전 용사로서 생존해 계신 분이 삼백육십이 명이 남아있는데 이분들이 다 돌아가시는 그날까지 저희들은 이 사업을 지속할 계획으로 있습니다. 참전 용사분이 다 돌아가시더라도 저희들은 그들 후손들을 위한 장학 사업을 또 지속해서 이어날, 이어나갈 계획으로 있습니다.
튀르키예 생존해 있는 한국전 참전용사는 모두 삼백육십이 명. 주택 지원 사업을 시작한 지난 이천이십이 년 칠백여 명이던 생존자 수는 이 년 새 절반 가까이 줄었습니다. 우리 동포들은 마지막 생존자 한 명까지 놓치지 않고 챙겨 청춘을 바쳐 싸웠던 참전용사들과의 인연을 이어갈 계획입니다. 튀르키예 기레순주에서 YTN 월드 임병인입니다.
전 세계 어딜 가나 의료 서비스는 그 사회를 지탱하는 중요한 물적 또 정서적 기반이죠. 미국의 한 작은 도시에서 홀로 그 기반을 단단하게 다지고 있는 한인이 있습니다. 전 세계 한인들의 다양한 삶을 소개하는 글로벌 코리안, 이번 시간에는 미국 텍사스 서부 소도시 채퍼렐에서 유일한 가정의학과 의사로 활동하고 있는 동포 고경열 씨를 만나봅니다.
안녕하세요. 어, 저는 엘파소 텍사스에 사는 고경열입니다. 현재 어, 차파랄 뉴멕시코에서 가정의과로 일하고 있습니다. And they are doing pretty good. So I think it'll be a good idea. I think it is about the time for you to have that one.
I used to bring my mother here. I've been coming with him for a long time. Have sisters that also come here too.
Since I was born, I always come here. He he speaks a lot of Spanish and fluent, so I can speak. I can communicate.
어머님께서 어, 아메리카로 가시고자 어, 이민서류를 이제 하셨는데 어, 이민서류가 다 끝나고 이제 아신 곳이 어, 노스 아메리카에 있는 아메리카가 아니라 사우스 아메리카에 있는 파라과이로 이민을 가게 되신다는 것을 그때 아셨습니다. 그때가 제가 어, 여덟 살이었습니다. 남미에서 한 십 년 넘게 이제 살다가 어, 천구백팔십팔 년 일월 십칠일 어, 그때 이제 미국으로 오게 됐습니다. 아버님께서는 남미 파라과이에 그때 있으시면서도 한인회에서 봉사를 많이 하셨어요. 한인회에서만 한 게 아니라 한인 지역사회에 문제가 있으시면은 또상 앞장서서, 홍수가 있으면은 그 홍수에 앞장서서, 또 한국에 큰 문란지가 있을 때도 파라과이에서 또 많이 후원금을 받아서 한국까지 이렇게 어, 보내고 하시는 일들을 어, 많이 하셨어요. 아버님의 영향이 굉장히 큰 것 같아요. 커가면서 이제 어떻게 살아야 된다는 그 생각을 이제 해봤을 때, 어, 도움이 되는 사람이 돼야 되겠다는 생각을 많이 했어요. 그 중에, 어, 의사가 되면은, 어, 다른 사람들에게 많은 도움을 줄 수 있겠다는 생각을 해서 그래서 의사가 되려고 노력을 했고, 이제 고등학교 이제 삼 학년 때, 어, 역사 선생님이 이제 시험을 보는데 저에게 뭐 역사에 대해서 아는 거 있으면은 편하게 얘기해 달라고 이제 하시면서 또 질문한 게, 어, 한국 육이오에 대해서, 어, 아는 거 있으면 좀 얘기를 해달라고 하셨어요. 그 전쟁이라는 것은 알고, 근데, 어, 깊이는 몰랐어요. 그때 생각한 게, 아, 더 많이 알아야 되겠다. 그때 제가 한인회장 했을 때, 어, 한정구 박사님께서 엘파소에 오시게 됐어요. 근데 그때 당시 하시는 일이, 어, 참전 용사들, 어, 녹음을 해서, 비디오로 녹음을 해서, 어, 인터넷에서 이제 디지털로 만들어 가지고 인터넷에서, 어, 그 디지털, 어, 웹사이트에다가 이제 다 모아놓으시기 시작하셨어요. 이분을 만나가지고 이분의 그 하시는 일을 보고, 아, 계속해서 꾸준히 한인 사회에서 일을 해야 되겠다. 한국에 대해서 도움되는 일을 하겠다는 그런 생각을 많이 받은 것 같아요. 육이오 참전용사들의 그분들의 어, 희생을 이제 고맙다는 표시로 그, 그 탑을 이렇게 세웠어요. 그래서 우리가 어, 한인 사회도 그렇고 참전용사분들에게도 감사하는 일을 계속 꾸준히 해야 되겠다 하면서 계속 키워온 게 지금은 더 많은 일을 하고 있죠.
한인분들한테는 어, 제 생각에는 무슨 일이 있으면은 항상 어, 빠지지 않고 또 회장님께서 아시는 분야만큼 또 도와주시려고 많이 도, 노력을 하시고 계시고 아마 그건 고 회장님 천성이신 것 같아요. 배려하시는 이해심, 도움 뭐 이런 거에 그분의 성향이 아닐까.
도움이 되는 사람이 계속 되고 싶습니다. 그게 약간 어, 좀 자부심이 되는 것 같고 그 앞으로도 계속 어, 그렇게 생활하고 싶어요. 젊은 분들에게 좀 얘기를 하고 싶어요. 하여튼 젊은 분들이 어떤 일을 하고자 마음을 먹었으면은 꾸준히 노력하면은 그 일을 이룰 수 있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한인 사회에 많은 한인 젊은이들이 어디를 가, 가든지 그 한국이라는 그 자존심을 더 높이며 사, 살았으면 좋겠어요.
손띵과 암필, 우쿵 등 지난 팔월 동북아시아에서 발생한 태풍이 일본 쪽으로 방향을 튼 데 이어서 최근 십 호 태풍 산산도 일본을 휩쓸고 지나갔습니다. 구월에는 한여름보다 더 강한 태풍이 추가로 발생할 가능성이 큰데요. 일본 여행을 앞두고 있다면 어느 때보다 안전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만약 일본 체류 중 태풍과 맞닥뜨리게 된다면 자주 물에 잠기는 지역이나 산사태 위험 지역은 피하시고요. 안전한 곳으로 대피하시기 바랍니다. 하수도와 맨홀 주변은 추락이나 휩쓸림 사고 발생 위험이 큽니다. 태풍이 올 때는 절대로 가까이 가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 마지막으로 해외 관광객을 대상으로 일본 관광청이 재해정보 모바일 앱인 세이프티 팁스를 무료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 태풍을 비롯한 각종 재해 대비 행동 요령을 안내하고 있으니까요. 일본에 방문 예정이라면 이 모바일 앱도 미리 내려받아 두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 글로벌 나우 여기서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와이티엔 해외 리포터를 모집합니다.
와이티엔 월드.
ytn 월드.
와이티엔 월드.
YTN 월드. 글로벌 뉴스와 생생한 이슈까지 지구촌 곳곳의 소식을 전할 리포터를 모집합니다. 해외에 거주하는 한국인 누구나 지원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